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광주에 살고 있는데 광주에서 광주로 이동하는 것보다 광주에서 뭐 충청도로 간다거나 서울로 간다거나 이게 더 좋아요.
네. 네. 아, 네네. 아, 그러면 이제 그쪽으로 가면은 금전운이 더 확 트이는.
운이 트이죠.
아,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는 개띠분들 하반기 운세 들어갈 건데요.
네. 네.
들어가기 전에 이분들이 힘들었던 일이나 성향 이런 걸 먼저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띠는 온순해요.
아, 온순한가요? 온순한 성격을 가진 분들이 그럼 많으신 거네요, 그러면.
그쵸.
아,
온순하고 재미있으신 분들도 많아요.
아, 약간 그러면 말로 이렇게 재미를 하신 분들이 좀 계시는 건가요, 그러면?
그쵸.
그럼 방송 쪽으로도 그럼 계신 분들이 많으시겠네요.
유머감각 많아요.
그럼 이분들이 하반기에 금전이 들어올 게 있을까요?
금전?
네.
있어.
아, 금전도 들어오나요? 아무래도 그러면 이렇게 방송 쪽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러면은 그쪽 관련해가지고 뭐 방송을 확장한다든가 어디 새로운 도전을 한다든가 이런 것도 또 괜찮은.
개인적으로 나와서 뭘 한다거나 그런 것도 있죠.
아, 네, 아, 그럼 개인 방송을 차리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보이네요.
네.
그럼 이분들이 투자를 할 때 약간 주식이나 땅 문서 이런 거는 좀 있을까요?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아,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또 많으세요?
네, 많아요.
네.
많아.
이분들은 그러면 투자를 좀 과감하게 해야 될까요? 아니면 좀 소심하게 조금씩 하는 게 나을까요?
과감하게.
아, 과감하게. 그럼 땅 문서 같은 것도, 네네.
왜냐면 개띠들이 약간 머뭇거리는 것들이 좀 있어. 생각이 많으니까.
아, 생각이 많으셔서, 네네.
응. 근데 그냥 하반기에는 그냥 내가 지금까지 생각해왔던 게 있으면 그거를 그냥 실천하는, 해야 돼.
네. 딱 생각나면은 바로 실행을 해야 되는.
응. 예, 맞아요.
아, 그럼 이분들이 가까이 두어야 할 귀인띠 분들이 있을까요?
개띠?
네.
개띠는 쥐띠.
아, 쥐띠분들이랑요? 쥐띠분들이랑 그럼 같이 사업을 한다거나 이러면 또 좋은 시너지가 발생이 되겠네요.
네.
그럼 이분들이 이동수나 승진운 이런 게 또 있을까요?
있죠?
아, 승진도 있고 이동수도 있고.
이동. 이동이 많네요. 타지 이동도 있고.
아, 타지동이요. 그럼 약간 출장을 간다거나 근데 거기서 이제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온다면 그냥 과감하게 이동을 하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광주에 살고 있는데 광주에서 광주로 이동하는 것보다 광주에서 뭐 충청도로 간다거나 서울로 간다거나 이게 더 좋아요.
네. 네. 아, 네네. 아, 그러면 이제 그쪽으로 가면은 금전운이 더 확 트이는.
운이 트이죠.
아, 그럼 이분들이 혹시 복권은 좀 있을까요?
복권?
네.
복권 당첨되는 사람들도 있겠지.
아, <laughs> 그쵸.
응, 당연히 있겠지. 응.
아무리 이게 띠운세로 하다 보니까 정확하지가 않을 수가 있는데, 그럼 이분들이 하반기는 이것만 조심하면 된다.
응, 맞아요.
이런 게 있을까요?
하반기에는 화재?
아, 불이요?
응.
음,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물이랑 불조심.
네. 아, 물이랑 불 둘 다요? 아,
그러니까 내가 뭐 하반기에 내가 투자를 하거나 뭐 사업을 하거나 다른 데로 이동을 하는 건 괜찮아요.
네. 아, 네네.
근데 다른 데 타지로 가면서 물이라든지 이런 불구경 같은 거 그런 거 절대 하지 말고 남의 싸움에 시비, 그러니까 이게 도움을 청한다고 해서 그 사람한테 좋은 소리를 못 듣거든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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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것만 조심하면 이번 하반기에는 무난히 넘어갈 것 같네요.
네, 네,
아무래도 띠로만 하다 보니까 정확하지가 않을 수가 있는데 생년월일이나 이제 직접 오시면은 얼굴 보면서 하시면 정확한 점사가 나올 수 있잖아요.
네, 네, 정확하죠. 네,
그렇게 하면은 아무래도 광주다 보니까 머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그렇게 하면 전화 점사로도 네, 충분히 할 수 있으면 좋은 길 안내해 주실 거잖아요.
가능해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